한국 남성들이 많이 좋아하는 국내 여행지 다섯 곳입니다. 제주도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다양한 액티비티, 맛있는 음식으로 인해 많은 남성들이 제주도를 선호합니다. 오름 등반, 서핑, 드라이브 등이 인기를 끕니다. 강원도 속초 동해의 바다와 설악산의 자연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속초는 산과 바다를 좋아하는 이들에게 인기 있는 여행지입니다. 특히 등산과 낚시를 즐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부산 해운대, 광안리 같은 유명한 해변과 다이내믹한 도시 분위기가 매력적인 부산은 다양한 레저 활동과 먹거리로 많은 남성들이 좋아하는 여행지입니다. 경상북도 경주 역사와 문화가 어우러진 경주는 한국의 전통을 느낄 수 있는 여행지로 고즈넉한 분위기와 함께 자전거 투어나 캠핑을 즐기는 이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전라남도 여수 여수는 바다를 배경으로 한 아름다운 야경과 해산물 요리로 유명하며 바다와 함께하는 여행을 선호하는 남성들에게 매력적인 곳입니다. 더 많은 자료를 원하시면 텔레그램에 딸톡 공지방 검색.